하나님이 전부 아무개야 말씀 간다, 눈 감고 붙잡아라 그러면 으다다다다다 이렇게 해갖고 쓴 게 성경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가 오류 없이 조율된 거다, 이런 환상을 가지고 성경을 보거든요. 그게 이제 성경 무오설이고 성경 근본주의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현실을 보면은. 성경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높이 받들어서 하나의 경으로 본다. 거기엔 많은 주관이 포함되어 있는 말이고, 성서 그러면 조금 객관적인 말이 되겠죠. 별 차이는 없죠. 근데 성서를 너무 이제 높여서 경전으로서의 성경으로 생각하다 보니까는 뭐 해석하는 것도 사실은 두려워하고, 배경을 통해서 이해하는 것도 두려워하고, 그냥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데서 이제 문자 근본주의 신앙이 생기게 되고, 그게 성경을 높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높이는 게 아니고 본래의 그 본뜻을 왜곡하게 되죠. 성경무오설 주장하는 분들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전혀 오류가 없고 일관되게 주장돼 있다, 이렇게 전제하는 거예요. 근데 예언서 같은 거 공부하다 보면은 이사야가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기 때문에 불가침 지역이다, 영원히 안전하다, 그런 그 시온에 대한 신앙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같은 시대에 농촌 출신의 예언자 미가라고 있어요. 그 미가는 이 도성은 망한다, 이렇게 예언해요. 이사야의 예언과 정반대의 예언이지만 농민의 입장에서 억압과 자기 생존의 위기 속에서 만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에요. 이사야의 입장에서도 예루살렘이 위협받고 열강들에 의해서 점령당할 그럴 위기 속에서 도성은 영원하다고 하나님이 지키실 거다 하는 신앙도 그에게 있어서는 아주 진실한 신앙이고 오류가 없는 그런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이 두 고백은 상존해요. 그리고 아주 문자적으로 분명하게 성서 안에 드러나고 상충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사야의 예언이 맞아요? 미가의 예언이 맞아요? 그럼 하나님이 왜 같은 시대에 두 말씀을 주세요? 그 입장과 배경 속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게 무오한 거죠. 그래서 조금 더 깊이 그 상황 속에 들어가 봐야 돼요. 성서의 창조 이야기가 창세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 시편에도 욥기에도 창조 이야기가 있고 골로새서에 요한복음에도 있어요. 창조 이야기가 이렇게 다양한 시대에 전개되는 이유가 뭔가 하는 것들을 공부해야지, 문자적으로 창조 신앙을 갖는 분들은 창조 이야기는 딱 창세기 하나만 있다, 그것도 창세기 일 장에만 있다, 이런 걸 전제하고 그 순서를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장의 창조 이야기는 전혀 맞지가 않는 거죠. 이 장의 창조 이야기는 하나님이 사람부터 만드세요. 사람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그가 먹을 수 있는 식물, 새와 짐승 만드시고 맨 나중에 또 여자를 만드시고, 일 장은 빛이 있어라 하시고 궁창을 만드시고 땅에 짐승을 만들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세요. 이렇게 순서가 달라요. 일 장의 창조 이야기와 이 장의 창조 이야기가 전혀 다른 배경 속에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자기의 삶의 정황 속에서 창조에 대한 고백을 한 거. 왜 그 창조에 대한 고백을 하겠어요? 많은 시대의 삶의 위협을 받고 삶의 조건이 위기에 빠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실 거야 하는 고백이 창조신앙이에요. 그런 창조신앙에 대한 그 맥락을 이해할 때 창조신앙을 해석할 수 있는 거지, 성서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공부해 보면은 그런 성서 문자주의라는 게 얼마나 허당인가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성서를 읽을 때 내가 성서를 해석하는 게 아니고 성서가 우리 자신을 해석한다는 거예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읽을 때 넌 진짜 아버지의 뜻을 알지 못하는 첫째 아들 탕자야. 이렇게 그 말씀이 얘기해 준다는 거죠. 우리가 성서를 읽으면 그 말씀이 우리를 쪼개고 해석하고 그 말씀에 살아있는 영이 우리를 분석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겸허한 자세를 가지고 성서 말씀을 대해야지 내가 주장하는 게 맞아 이런 전제를 가지고 성서를 자꾸 인용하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내 밑에 굴복시키고 복종시키고 성경의 말씀을 나를 떠받들어 섬기는 용으로 복종시키는 거죠. 비성경적인 자세입니다. 성서학당을 공부하는 동안 많이 씨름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 내가 사는 이 주변의 세상은 어떤가, 나는 지금 어떤 관계들을 맺고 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질문하고 도전하고 반추하게 되는 것이 성서학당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